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올림이 여러 번 있는 경우, 여러 번 있다는 거는 십의 자리에도 올림이 있고 백의 자리에도 올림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선 우리가 두 자리, 두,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어떤 수의 곱이나 더하기 빼기 다 마찬가지로 일의 자리를 항상 계산을 먼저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올림이나 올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곱하기 오를 먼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삼, 오, 십, 십의 자리 일, 오가 되죠. 그 다음에 이, 오, 십, 십에서 일을 더해서 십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의 자리 곱 백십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십의 자리에 곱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백십오는 이십삼 곱하기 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십삼 곱하기 몇을 해요? 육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 육, 십, 십, 팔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육, 십이, 십이에서 일을 더해서 십삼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숫자를 어떻게 해요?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 구, 사, 일이 됩니다. 문제를 하나 풀어볼까요? 삼십칠 곱하기 사십이가 됩니다. 우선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일의 자리 곱을 합니다. 지금 여기는 어떤 걸 적어줘요? 삼십칠 곱하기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칠, 이, 십, 사가 되죠. 되죠. 삼, 이는 육, 육에서 일을 더해서 칠이 됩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십의 자리 곱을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십의 자리를 곱을 합니다. 그래서 사, 칠에 이십팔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삼, 사, 십이, 십이에서 이를 더해서 십사, 영을 적어주고요. 이 두 개를 어떻게 해요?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사, 칠, 십오, 오, 일. 그래서 천오백오십사가 됩니다. 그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우선 일의 자리 곱 삼, 오, 십, 오, 육, 오, 삼십, 삼십에서 일을 더하니까 삼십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의 자리 곱 이렇게 해주는 거죠. 어, 여기 다시 적어줄까요? 여기는 사십일 곱해주고요. 여기는 육십삼 곱하기 오가 돼서 삼백십오가 됐고 밑에는 육십오 곱하기 사십이 됩니다. 그래서 삼, 사, 십, 이, 육, 사, 이십사, 이십사에서 일을 더해서 이십오, 그래서 오, 삼, 두 개를 더해줘야 되는 거죠. 삼, 여기 더해주니까 팔, 이. 그래서 이천팔백삼십오가 됩니다.